안녕하세요. 허상밥상입니다. 밭에서 직접 따온 청양고추 한 줌을 가지고 제가 청양고추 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실 이 청양고추 매워서 잘 못 먹는데 청으로 만들어서 음식할 때 넣으면 깔끔한 맛을 내줘요. 그래서 제가 청양고추 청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청양고추 밭에 왔어요. 청양고추를 제가 이거 따가지고 청양고추 청을 만들어서 음식할 때 깔끔하게 넣어, 넣어보겠습니다. 밭에서 직접 따온 청양고추로 제가 청양고추 청을 만들 거예요. 근데 고추는 식초로 한 오 분 정도는 담가놔야 돼요. 식초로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담가놨다가 씻어서 제가 하겠습니다. 식초물에 담갔다 깨끗이 씻었습니다. 설탕을 넣으려면 일 대 일로 고추와 설탕을 동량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그람수를 한번 이렇게 재보겠습니다. 그람수를 재보니까 백이십 그램 나왔거든요. 설탕도 백이십 그램 넣겠습니다. 고추 꽁지를 씻어서 따주세요. 꽁지를 다 이렇게 따가지고 수분을 한번 닦아주세요. 키친타올로. 물빠짐을 해서도 이렇게 수분에 수분이 많이 나옵니다. 청양고추라서 손이 매울까봐 제가 장갑을 끼고 합니다. 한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잘라서 병에 넣어주세요. 제가 고추청을 많이 담아놓은 게 있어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한다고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조금밖에 안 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여기에 설탕을 백이십 그램 넣겠습니다. 이렇게 설탕을 백이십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고추도 무게가 백이십 그램이거든요. 설탕을 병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뒤적뒤적 해주시면 하룻밤 지나고 나면 여기 수분이 많이 있거든요. 병은 깨끗이 소독하셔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서 보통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나면 여기에서 액기스가 나오거든요. 이 액기스를 차로 해서 드셔도 되고 음식할 때 이렇게 청으로 만들어서 드셔도 됩니다. 조금씩 음식할 때 청양고추로 송송 썰어서 제가 고추청을 만들어 봤어요. 청양고추는 매콤해서 제가 차로 마시지는 못하고 음식에 매콤한 맛 내기 위해서는 넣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허상밥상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